해삼 하나, 어, 해삼 둘, 해삼 두 마리 봤습니다. 한 마리, 두 마리 잡았습니다. 해삼 잡기 참 쉽죠? 나이스. 자, 탱글탱글한 해삼 두수 또 득템. 자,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어, 따볼게요. 따는 방법이 갖다 대고 톡 쳐 올리면 돼요. 이렇게. 와, 사이즈 미쳤다. 이야, 사이즈 역대급. 와, 여러분들 해피캠이 이렇다. 이야, <laughs> 이게 돌멍게. 우와, 주먹만한 돌멍게. 와, 나 미쳤다. 씨. Nice. Good shot. <laughs> 해피캠 봐라. 또 돌멍게 한 수 했다. <laughs> 이게 바로 돌멍게. 아따, 때깔 미쳤죠. <laughs> 야, 오줌 박차. 야, 오줌발 긴데 건강하구나 너. 갑시다. 이제 시간 됐어요. 벚굴, 벚굴 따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포인트로 이동하겠습니다. 아, 포인트 도착했습니다. 야, 오늘 장비는 미니 빠루, 쬐끄만 빠루 하고요. 요 돌 뒤집개 바위에 벚굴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왜 이러지요? 동글동글한 거 이런 게 없었거든요. 겁나 많이 생겼어요. 그러면 돌로 뒤집어서 바위 밑에 있는 걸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이거? 왜 도치알 아니야? 이거 도치알? 이거 봐. 와, 스펀지 같아. 와, 땡글땡글. 신기하네. 이거 맞는 것 같거든요. 어, 떨어졌다. 아. 와, 이봐요. 굴 봐요. 와, 이만해 이만해. 와, 따 나이스. 문제는요, 해삼 똥을 봤는데요, 해삼이 안 보여. 와, 따 여러분들 왕건이 해삼. 와, 이거 봐요. 우와, 미쳤죠? 때깔 미쳤죠? 돌 밑에 있죠? 아니요. 또 봐, 또 봤어요. 또 봤어요. 또 해삼, 해삼 겁나 큰 거. 봐봐요. 봐봐요. 동, 동, 동. 와, 미쳤죠? 와, 나 직벽 왜 했니? 직벽 왜 했어요? 와, 씨. 이것도 딱 <laughs> 하, 하지 말랬는데. <laughs> 박하지. 와, 벌써 박하지가 있네. 얘 긴 거 같다. 벚굴, 벚굴. 야, 이거 한번 까볼게요. 이거 어떻게 까야지 잘 깠다고 소문이 날까요? 이게 굴이거든요. 아, 일단 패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크다. 우와, 크다. 여러분들 입 벌리고 있는 거 봐봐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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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게 굴이거든요. 네, 한번 따보도록 할게요. 어? 야, 떨어져 있어. 나이스. 얘는 주스면 돼.
우와, 미쳤다. 우와, 여러분들 봤어요 이거? 이 돌멩이는 띄고 이게 굴. 우와, 미쳤다 씨. 우와, 이거 한번 먹어봐야 돼 이거. <laughs> 와, 여러분들 이거 봐봐요. 얘도 굴이고 얘도 굴이에요. 밑에도 굴이고. 까봅시다. 우와, 이야, 와, 봤죠? 깨진 거는 바로 먹어보도록 할게요. 한 입. 음, 음, 미쳤어요, 미쳤어요. 와, 와, 이거 봐. 엄청나게 크죠? 이만해, 이만해. 와, 사이즈 미쳤다, 진짜. 진짜 미쳤다. 아, 야, 이만하다니까요? 이걸 잡는 게 아니라 얘 잡으렀어요. 손바닥만한 거, 얘. 와, 됐다. 됐어요, 여러분들. 자, 놀라지 마세요. 와, 이게 하나예요. 야, 여러분들. 진짜 제 말 맞죠? 손바닥만한 거. 바위굴, 벚굴. 나이스하다, 이거. 진짜 크다. 자, 여기도 하나 있고요. 저 물속에도 하나 있거든요. 와, 이야, 나이스하죠? 와, 깨졌거든요. 이거 봐, 이거 봐. 이렇게 커요, 이렇게. 와, 미쳤다. 와, 이만해, 이만해. 이게 굴이야. 하나, 여기 하나. 아, 이게 굴이야. 우와, 미쳤다, 진짜. 오, 이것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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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러분들 이거 봐. 와. <laughs> 이후. 찾았다, 하나. 어, 근데 너무 깊은데? 여러분들 이거 찾았거든요? 와, 이거 몇 개야? 아까 얘기했던 바위 하나에 세네 개씩 붙어있는 벚굴. 어, 어. 기야? 아니야. 기인지 아닌지 모르겠다. 일단 가져가, 씨. 와, 와, 깨졌다. 근데 이봐. 진짜 미쳤어요. 지금 까, 까졌거든요? 와, 씨, 미쳤네, 이거. 이거 봐. 와, 탱글탱글하죠? 오, 나가서 한번 또 시식 한번 해볼게요. 와, 이거 엄청나게 크거든요, 지금? 어, 딴 것 같아요. 딴 것 같아. 땄어, 땄어, 땄어. 우와, 진짜 놀라지 마. 이야, 이런 거 봤어요? 야, 진짜 인간적으로 손바닥보다 크다. 와, 이거 한번 나가서 회로도 먹고 구이도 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철수합시다.
햄버거 패티만, 패티, 패티. 와, 씨. 미쳤는데? 우, 미쳤네. 자, 까보도록 할게요. 와, 와, 씨, 미쳤어, 미쳤어. 이만해, 이만해. 이만해요. 이런 거 봤어요? <laughs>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시식. 이야, 맛있겠죠? 오, 이래, 이래, 이래. 이렇게 커요, 이렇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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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먹었는데 배불러. <laughs> 와, 진짜 기가 막혀. 자, 오늘 돌같이 <laughs> 보이죠? 이거 굴이에요. <laughs> 자, 대충 스무 수 되는 것 같은데 만통했습니다. 와, 씨, 이게 굴이에요, 이게. 이게 돌이지 무슨 굴이야. <laughs> 하나 나가서 쪄서도 먹고 한번 구이 한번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때깔 미쳤네. 이야, 오늘 잡은 거. 어, 와사비. 자, 초장 또 올리고. 이, 근데 이렇게 커. 와, 나 미쳤다, 씨. 먹어볼게요. <laughs> 햄버거, 햄버거. 음, 음, 음. 밥 먹었는데 이렇게 나. 와, 식감 미쳤다. 음. 야, 이거 구우면 또 얼마나 맛있을까. 우리 굴사냥 이런데 굴찜에서 먹는 것보다 진짜 훨씬 담백하고 맛있어요. 와, 입안에 들어가는 포만감. 굴사냥에서 먹는 거는 박하지를 먹는다면 얘는 킹크랩을 먹는 느낌이랄까? 입안에 포만감이 넘쳐요. 미쳤네. 음. 이제 세 번에 나눠 먹어야 돼, 커서. <laughs> 미쳤다. 음? 미쳤죠요. 음. 우리가 먹던 그런 굴맛이 아니야. 되게 시원하고 담백하고 굴비린내가 일단 하나도 안 나. 음, 여러분들 이거 잡으시면요. 아, 이거 꼭 잡아서 한번 드셔보세요. 무슨 맛인지 알 거야. 일반 굴맛이 아니야. 와, 기가 막혀. 개봉박두. <laughs> 미쳤다. <laughs> 맛있겠다. 자, 생활 꿀팁. 불껍데기에다가 씨, 미쳤. 불 올리고. <laughs> 야, 이런 거 어디서 먹어보나? 여러분들 이런 거 먹어봤어요? <laughs> 나도 처음이야. 일 인분이다. 자, 그냥 못 먹겠죠? 여러분들 눈동자에 컵에 이쪽이구나. 아, 라면에 들은 굴은 무슨 맛일까요?
와, 또 뜨끈하니까 또 좋네. 음, 어우, 뜨끈하게 좋아요. 굴탕 맛이야, 굴탕 맛. 음, 음, 역시 해루질 끝나고 라면이야. 음? 음, 음. 어, 살이 걸렸어. 개봉 박두. 아, 아, 짜잔. 얼마 없네. 너무 많이 쫄았나? 으짜짜짜. 뻘. 어, 어, 뜨거워, 씨. 이야. 이거 봐, 이거 봐. 미쳤다, 씨. 이야, 이렇게 꽉 차. 어, 뜨거워, 씨. 꽉 찼어요. 굴버거. 이거 봐, 와. 이야, 씨. 그냥 뜨거운데 한 입에 넣고 싶네, 그냥. 확 튀어버리게. 아유, 맛있겠다. 미쳤다, 이거. 응? 두께 봐봐, 이게. 이게 굴이야? 어? 패티지. 아. 먹어봅시다. 음. 와. 좋다.